예수님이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 제자들에게 알려주기 시작한 것은 예수님 공생애 반 이상이 지났을 때부터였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의 죽음과 부활의 영광은 하나님의 오랜 섭리 속에서 진행되어 온 인류 역사에서의 가장 위대한 구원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구약의 율법과 모든 선지자들의 글을 통해 메시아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증언하셨고, 예수님은 그 증언대로 이제 당신이 죽고 살아나게 되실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일에 대해 예수님은 단지 말씀으로만 하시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제자들 중에서 대표적인 제자라 할 수 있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변화산에 오르셨습니다. 거기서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으로서 본래 갖고 계셨던 신성의 영광이면서 부활 후에 갖게 될 그 영광의 모습으로 변화하셨습니다. 얼굴은 해같이 빛났고 옷은 빛과 같이 희어졌습니다. 그때 구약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대표하는 모세와 엘리야 두 사람이 영광 중에 나타나서 예수님과 더불어 앞으로 예루살렘에서 있게 될 예수님의 별세, 곧 죽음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그때 빛나는 구름이 갑자기 그곳을 덮고 구름 속에서 어미에 찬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것은 구약의 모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기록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 이미 증언했고, 그 증언대로 예수님에게 죽음과 부활이 일어날 것임을 하나님께서 친히 모세와 엘리야를 등장시켜 제자들에게 확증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이 첫 번째 예고와 두 번째 예고 사이에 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과 세 제자가 변화산에서 내려왔을 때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과 세 제자가 변화산에서 내려와 보니 많은 사람들이 무리를 지어 있는데, 거기에 있던 예수님의 나머지 제자들과 서기관들이 서로 변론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 앞에 와서 무릎을 꿇고 간청을 했습니다. 그는 귀신 들려 간질병을 앓고 있는 아들을 둔 아버지로서 그 아들을 데리고 왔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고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간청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셨고, 데려오자 예수님이 귀신을 꾸짖음으로 귀신이 떠나가고 아이가 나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우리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에 대하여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여기서 말씀하신 세대는 포괄적으로는 당대의 모든 사람을 일컫겠지만 직접적으로는 예수님 앞에서 말씀을 듣고 있는 당사자들이라고 하겠습니다. 그곳에는 무리를 이루고 있는 일반 군중들 외에 서기관들과 그리고 아이는 고치지 못한 채 서기관들과 변론하고 있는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에 대해 글로든 소문으로든 아니면 직접 예수님의 행하신 일들을 봄으로든 다 예수님에 대해 어느 정도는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 왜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라고 부르셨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이런 이유에서였을 것입니다. 서기관들은 오랜 세월 동안 모세 율법과 많은 선지자들의 글을 통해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에 대해 알고 있으면서도 이를 믿지 않고 마음이 삐뚤어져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둘러싸인 무리들에게 위축당하고 또 서기관들과의 변론에 휘말려들어 마태복음 10장 1절에서 예수님이 이미 자신들에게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신 것을 믿음으로 드러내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들의 믿음이 없고 패역한 것은 어디에서 온 것일까요? 그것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과 잘못된 관계로 빠지게 하는 마귀로부터 온 것입니다. 영의 눈으로 보면 세상 임금 마귀는 이 세상에 하나님에 대한 불신과 패역의 거센 파도를 끊임없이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파도는 정치, 경제, 문화, 예술, 교육, 체육 등 사회 전반에 걸쳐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신자들은 항상 이를 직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들은 주님 말씀에 유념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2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아멘.
흘러 떠내려간다는 것은 믿음을 잃고 패역한 길에 빠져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믿기 오래전부터 믿음 없고 패역한 세대 속에서 그 세대를 쫓아 살다가 예수 믿고 거듭나 거기에서 나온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는 아직도 불신과 패역의 속성, 기질이 남아 있습니다. 어떤 때는 말씀 보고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이겨내다가도 주변에 믿음 없고 패역한 무리들이 둘러서 있으면 그 분위기에 압도되어 믿음이 약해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런 때에도 우리는 히브리 기자의 권면처럼 들은 말씀에 더욱 유념해서 말씀을 붙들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신자가 처한 그 자리, 그 땅에 역사하여 땅이 그 물결을 삼키게 하십니다. 계시록 2장 15, 16절입니다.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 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아멘. 그런데 문제는 우리 스스로 주님 말씀에 유념하고 믿음을 지켜가는 데는 한계가 있음을 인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7장의 바울 사도의 고백과 탄식을 내 내면에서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야. 내 속의 죄가 나로 분위기에 휩쓸리게 하고 믿음을 지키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영적으로 우리는 오늘 이야기에 나오는 귀신 들려 간질병 걸린 아이를 만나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두 번째 교훈입니다. 이 아이는 귀신이 들려 자주 간질 발작을 일으키는데 그럴 때면 입에 거품을 물고 무리고 부리고 아무 데서나 넘어졌습니다. 말씀에서 벗어나고 믿음에서 이탈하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감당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럴 때면 사소한 어떤 일에도 입에 거품을 물고 영적 발작을 일으키며 물불을 가리지 않고 뛰어들어 넘어집니다. 안타깝게도 이것이 오늘날 저를 포함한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슬픈 영적 자화상입니다. 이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심정은 어떠하실까요?
그것은 오늘 이야기에 나오는 아이를 보셨을 때 토해내신 주님의 탄식과 같다고 하겠습니다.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예수 믿은 지 오래되어 많이 듣고 많이 안다고 하는 저와 같은 목회자들 속에 이런 영적 발작 증세가 있다면 예수님의 탄식이 얼마나 더 크시겠습니까? 목회자라는 신분 때문에 겉으로는 아닌 척 하지만 내면에 자리 잡고 있는 이러한 내 실상과 마주할 때면 깊은 슬픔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라는 말씀이 제게는 이렇게 들렸습니다. 믿음이 없고 패역한 목사여, 내가 너와 함께한 시일이 얼마고 내가 너를 참아온 날들이 얼마인데 아직도 여전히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의 속성에게 끌려다니느냐? 귀신 들려 간질병 걸린 아이가 예수님 앞에 가까이 데려가질 때 귀신이 그 아이로 더욱 심한 경련을 일으키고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렸다는 마가복음 9장 20절 말씀처럼 성령에 이끌려 기도하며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지게 될수록 이러한 증세는 더 심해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이겨내야 합니다. 그 고비를 넘기면 예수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고 하신 것처럼 완전한 해방과 치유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 사건을 기록한 마가복음 기사에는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는 예수님의 전능성을 강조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전능성에 대한 믿음과 집중적인 기도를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온전한 해방과 치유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사건 앞뒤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예수님의 직접 증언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내 안팎으로 직접 증언되고 내가 이 죽음과 부활에 직접 동참하게 될 때 이러한 온전한 해방과 치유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됨을 보여준 것이라 생각됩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내게서 제대로 작동하게 되면 우주의 블랙홀과 화이트홀처럼 영적 불신과 패역을 삼키고 하나님의 의와 거룩함으로 지어진 새 사람, 새하늘과 새 땅의 세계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이 아이의 아버지와 같이 영적 아버지의 심정으로 영적 간질병에 같은 영혼을 위해 또한 중보할 수 있게 됩니다.
끝으로 우리의 이러한 본질적인 면을 보지 못하게 하고 십자가의 사랑에 손상이 갈 정도로 좌우익 논쟁에 빠져들게 하는 등 다른 무익한 것들에 관심을 갖도록 만드는 마귀의 궤계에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겠습니다. 우리 함께 전능의 믿음을 가지고 기도함으로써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에서도 실질적으로 온전한 치유와 해방을 경험하고 전파하는 영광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